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9절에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찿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아멘. 주님, 내 영혼이 곤고하나이다. 그 이유는 내 마음에 두 영이 존재하기 때문이나이다. 한 영은 성령이 작용할 때가 있고 또한 한 영은 악령이 또한 작용할 때가 있어 곤고하나이다. 아버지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세상의 정욕 속에 쾌락을 미끼로 악령이 숨어서 나를 미혹하나이다. 늘 깨어 기도하지 않으면, 방심하면 그 덫에, 쾌락의 덫에 걸려 묘가 넘어질 때가 있나이다. 그리하여 곤고하나이다. 아버지, 내 마음에 성령의 영으로 이 악령, 이 마귀 영들을 완전히 내쫓아 주셔서 내 마음에 성령으로 충만히 채워주셔서 늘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온전한 믿음 안에서 사랑 안에서 은혜 안에서 살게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구원하소서. 마귀 손에서 구원하여 주옵소서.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세상의 정욕 속에 숨어 있다가 나를 덮치나이다. 아버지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어서 마귀에게 해를 당하지 않도록, 더 이상 해를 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보호하여 주시는 특권을 베풀어 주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내 마음에 예수 영을 채워주셔서 예수의 말씀을 채워주셔서 예수의 영 마음을 채워주셔서 예수의 말씀을 채워주셔서 늘 성령 안에서 이 시간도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세상을 이길 능력을 주어 도와주옵소서. 마귀를 대적할 능력을 주옵소서. 나를 도와주옵소서. 믿음을 굳건하게 아버지 하나님 주옵소서. 믿음을 굳건하게 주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